So casually keep diving into concrete. So bittersweet, huh? Keep losing sleep while driving in the backseat.
비 온다.
What's left of me?
내릴 때 그쳐라.
Drowning in what feels just like an ocean. Negativity is getting closer. Powder keeps the heat when it gets colder, you know. Sometimes everything just gets hard. Sometimes everything just gets harder. Feeling like I'm missing some parts. Days just keep on getting much darker. Even when I'm down in the lower.
안녕하세요, 둥근이에요. 저는 지금 호주에서 한국으로 가기 위해서 시드니에 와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못 보셨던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요. 호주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외국인의 입국과 호주 시민권자, 영주권자의 출국을 막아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꼭 출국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사람들은 출국 신청을 해서 승인이 나야지만 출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제가 지난 영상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음, 저랑 남편이 출국을 해야 되는 이유가 생겨서 출국 신청을 한 게 한 달 전쯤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비행기편이 확정된 게 거의 없어가지고 저희가 끊을 수 있는 최대한 빠른 비행편이 그때 당시에 한 달 뒤 비행기였어요. 그래서 비행기를 끊자마자 바로 출국 신청을 했어요. 저희가 브리즈번에 있었는데 시드니에 어제 왔습니다. 제가 오면서 인스타 스토리에 조금씩 올려서 한국 가게 된 거냐 이렇게 연락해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사실은 저희가 아직도 잘 몰라요. 비행기는 이틀 뒤에 가는 비행기고요. 호주 국경 담당하는 부서에서 아직까지도 연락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비행기를 타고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취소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상황이에요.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로도 알려주시고 호주 커뮤니티 카페에서도 글을 읽어보니까 출국 전날 밤늦게 승인 레터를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승인이 안 날 줄 알고 비행기를 취소하시고 재신청할 준비를 하셨겠죠. 근데 진짜 늦게 승인 레터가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내일 저녁에 늦게라도 승인 레터가 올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시드니 호텔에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막바지까지 정해진 거 없이 영상을 찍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 시기에 번거로운 절차도 있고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바이러스에 노출돼서 감염될 위험도 있는데 굳이 한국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다들 중요하고 꼭 필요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좋은 이유인 분들은 많이 없겠죠. 그래서 마음이 안 좋은 상태인데 이렇게 신청 결과도 승인됐는지 거절났는지 진짜 막바지까지 결과를 알 수 없이 기다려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음... 이 다음번 영상에서는 제가 한국을 갔는지 아니면 남아서 어떻게 수습을 하고 있는지 그런 얘기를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금요일이고요. 오후 한 시예요. 저희 비행기가 내일 아침 아홉 시 반이거든요. 근데 좀 전에 이메일이 왔어요. 생각보다 일찍 왔어요. Do not reply로 두 번 받았어요. 처음 받은 거는 오월 십오 일에, 저희가 오월 십사 일에 처음 신청했을 때 서류가 모자라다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이렇게 unfortunately로 시작을 하니까 이게 보이면 바로 아, 이건 거절됐구나 그걸 알 수가 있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이메일 받으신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new request를 more information이랑 같이 보내라 해서 example을 줘요. 어떤 것들을 더 추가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걸 추가해서 새로 신청을 했고 그러고 나서 계속 연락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내일 비행기인데 열두 시 사십 분에 이메일이 왔어요. Unfortunately가 있는 건 아닌가 그걸 생각하면서 막 읽었어요. 근데 시작은 thank you로 시작하고 허가가 누구 앞으로 났는지 이름이 일 번, 이 번 이렇게 저희 둘 다 나왔어요. 그래도 다행이에요. 지금 점심때쯤엔 났으니까 저희가 오후에는 내일 갈 거를 준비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어쨌든 저희가 갑니다, 이제.